인천공항은 전 세계 50대 공항 중 14번째로 바쁜 국제공항으로 총 400, 404편의 항공편과 71, 169, 722명의 승객을 수용하고 있다. 말도 안 돼. 여기가 정말 한국이라고요? 한국 여행 온 영국 여고생, 인천공항에 도착하자 깜짝 놀라는데 친구가 여성에게 서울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성은 그런 곳이 있을 수 있냐고 합니다. 의심하는 여성에게 친구는 함께 그곳을 가자고 합니다. 그리고 여성은 한국의 모습에 너무나 놀라게 됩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내용은 영국인 여성의 SNS 사연을 각색제 구성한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에 사는 메건입니다. 저는 영국에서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이번에 한국에 사는 친구를 만나서 한국 여행을 하게 되었어요. 한국 여행에서 정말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했는데 여러분에게 제 여행 경험담을 공유하고 싶어요. 저에게는 초등학교 때부터 친한 친구 마야가 있어요. 같은 동네에 살았고 중학교도 같이 다녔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마야네 집은 한국으로 가게 되었어요. 마야의 아버지가 한국 회사로 가게 되면서 모든 가족이 이사하게 되었어요. 저와 마야는 헤어지게 된 것이 슬퍼서 많이 울었는데 친한 친구와 이렇게 헤어지다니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야의 가족들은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마야는 처음에는 많이 힘들어했는데 이제는 한국에 잘 적응하고 한국 고등학교에도 잘 다니고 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한국말도 알아들을 수 없어서 교실에서 멀뚱히 앉아있는 게 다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 친구들이 영어로 자신과 대화를 해주면서 자신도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니 점점 한국어에 익숙해졌어요. 지금은 학교 생활도 잘하고 한국에 많이 익숙해져서 저에게 한국 관광을 시켜줄 수 있다면서 겨울 방학에 꼭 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마야가 한국으로 간 뒤 고등학교 신문부에서 활동했습니다. 기자로 활동하면서 마야가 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다른 신문의 글들을 많이 읽었습니다. 한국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한 놀라운 나라여서 저도 한국을 공부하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깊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도 마야가 너무 보고 싶고 한국도 여행하고 싶어서 부모님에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렇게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게 됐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여행 가게 되었다고 마야에게 알려줬더니 너무 기뻐하면서 지금 한국은 무척 추우니까 단단히 준비하고 오라는 말도 해줬습니다. 런던의 히스로우 공항을 떠나 12시간 만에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은 겨울이라는 걸 느낄 수 없을 만큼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공항에 엄청난 사람들로 붐비는 모습을 보고선 한국도 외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선진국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타고 온 비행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내려듬에도 입국 심사하는 곳도 많고 디지털화되어서 빠르게 줄이 줄어들었어요. 짐을 찾아서 출입국장 밖으로 나가자 마야가 손을 흔들면서 저를 환영했어요. 우리는 자주 연락했지만 실제로 보는 건 몇 년 만이라서 너무 반가웠어요. 그래서 만나자마자 환호를 지르면서 껴안았어요. 마야는 저를 데리고 공항에서 내려가서 지하철을 타러 갔어요. 지하철은 공항을 내려가자마자 있어서 너무 편했어요. 한국은 교통카드 하나면 모든 대중교통을 탈 수 있다고 해서 바로 교통카드를 사서 충전을 했습니다. 교통카드를 충전할 수 있는 기계는 영어로도 내용을 볼 수 있어서 편하게 충전했습니다. 사용 방법도 편해서 쉽게 충전기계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영국에도 교통카드를 충전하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었는데 기계를 이용해도 되고 편의점에서도 할 수 있고 핸드폰으로도 됐어요. 하지만 한국의 교통비에 비하면 영국은 너무 비쌌습니다. 한국의 저렴한 교통비가 정말 부러웠습니다. 교통카드를 찍고 지하철로 내려갔는데 저는 스크린 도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영국에도 일부 역에는 스크린 도어가 있기는 했지만 영국 지하철역 대부분 오래되고 낡아서 한국의 지하철역이 너무 부러웠어요. 한국의 지하철은 내부도 넓었는데 좌석도 컸고 좌석에 열선도 깔려 있어서 앉자마자 따뜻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지하철에서 시끄럽지 않고 조용했는데 영국의 시끄러운 지하철과는 비교가 됐어요. 영국에서는 음악을 크게 틀어놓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않고 큰 소리로 대화를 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영국은 하도 오래된 지하철역이라서 지하철역에서 쥐와 마주치기도 해서 제가 질색을 했어요. 정말 생각하기도 싫었어요. 그에 비해 한국은 모든 게 깔끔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지하철역에서 내려서 우리는 마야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정말 생각 이상으로 한국의 겨울은 너무나 추웠어요. 이렇게 추운 건 처음이라서 내복을 입고 왔는데도 눈물이 찔끔 날 정도로 추웠습니다. 눈까지 내리기 시작하자 저는 마야에게 내일 우리 놀러 나올 수 있을지 걱정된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마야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했고 우리는 마야네 집에 도착했어요. 저는 마야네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서 너무 놀랐어요. 아파트 단지에는 엄청 고층의 건물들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마치 하나의 작은 도시 같은 모습이었어요. 영국에는 이렇게 고층도 잘 없고 집들이 한꺼번에 많이 모여 있는 경우도 흔하지 않아서 신기했습니다. 아파트의 단지 안에는 헬스클럽도 있고 카페도 있었어요. 그리고 아파트 입구에 가서 마야가 번호를 누르자 입구의 문이 열렸어요. 입구에서부터 번호를 눌러야 들어갈 수 있는 모습을 보자 아파트가 아주 안전해 보였어요. 게다가 엘리베이터로 가자 1층에 이미 엘리베이터가 대기하고 있는 모습도 놀라웠어요.
밖이 너무 추웠는데 마야의 집에 들어가자마자 너무 따뜻했습니다. 집 안에 들어가서 마야의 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렸는데 오랜만에 다시 만난 마야의 부모님은 먼 길 오느라 힘들었겠다면서 푹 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야의 방에 들어가서 창밖으로 서울의 모습이 보였는데 야경이 너무 멋졌습니다. 마야는 바닥에 한번 앉아보라고 갑자기 말했어요. 그래서 앉았더니 방의 바닥이 굉장히 따뜻했습니다. 마야는 한국은 온돌이라는 난방 시스템을 사용해서 바닥이 아주 따뜻하다면서 자신은 이게 아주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 영국은 한국보다 안 추웠지만 집에 들어가면 그렇게 따뜻하지 않았는데 한국은 밖이 아무리 추워도 집안은 따뜻하다고 말해줬어요. 마야의 가족들과 오랜만에 즐겁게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다음날 마야는 잠실이라는 곳을 놀러 가자고 했어요. 우리는 잠실에 가기 위해 밖에 나왔는데 전날 그렇게 눈이 많이 왔는데도 길이며 도로가 깨끗하게 치워져 있어서 어려움 없이 지하철역으로 갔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잠실까지 가는데 눈이 오는데도 연착이 되지 않는 지하철은 대단해 보였어요. 영국이었으면 이렇게 추운 날씨면 몇십 분씩 지하철이 늦게 왔을 텐데 한국은 정말 좋은 곳이었습니다. 마야는 잠실에 도착하자 짜장면을 사준다고 했어요. 저는 짜장면이라는 음식을 처음 들어봐서 그게 뭐냐고 물어봤어요. 마야는 자신은 한국에서 이 음식을 처음 먹었을 때의 충격을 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겉보기와는 다르게 맛있는 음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음식일까 궁금해하면서 우리는 함께 백화점 안에 있는 중국 요리집으로 들어갔어요. 마야는 짜장면 2개와 탕수육 1개를 시켰습니다. 얼마 걸리지 않아서 음식이 나왔는데 정말 충격적으로 짜장면은 검은색 음식이었어요. 저는 대체 이거는 무슨 맛이 나는 음식인지 상상도 안 되었어요. 마야는 자신이 하는 걸 보고 그대로 따라 하라면서 젓가락으로 면과 소스를 섞었어요. 저도 그걸 보고 그대로 면과 소스를 섞었습니까 다. 그리고 면을 한 입 먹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하면서 신기한 맛에 너무 놀랐어요. 면은 정말 부드러웠고 소스가 적당히 달아서 식사로 적당한 맛이었습니다. 게다가 제가 양파를 좋아하는데 양파가 많이 들어있어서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짜장면이 너무 맛있다면서 이건 중국 요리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춘장이라는 발효된 검은콩 소스를 사용하지만 이건 한국의 대표적인 면 요리라고 말해줬어요. 저는 이런 맛있는 면 요리가 한국의 요리라는 것이 참 놀라웠어요. 제가 아는 한식은 돌솥 비빔밥이나 김밥 같은 것이었거든요. 마야는 노란색의 음식을 가리키면서 이건 무로 만들어진 건데 단무지라고 한다며 짜장면과 같이 먹으면 맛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노란색의 동그란 음식을 집어서 먹었는데 단무지라는 음식은 달달하면서 상큼한 맛이 났어요. 짜장면이 기름졌는데 같이 먹으니까 좋은 조합이었습니다. 마치 피클을 피자랑 함께 먹는 것 같은 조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탕수육을 한 입 먹었는데 안에 돼지고기가 들어있는 튀김 요리였는데 소스에 찍어서 먹었더니 바삭하면서도 달콤한 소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저는 닭튀김을 좋아하는데 이건 그에 비할 정도로 맛있었어요. 마야는 한국 사람들은 소스를 고기에 부어 먹는 게 좋은지 아니면 고기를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좋은지를 가지고 싸운다는 거예요. 저는 그 이야기에 웃음을 터뜨렸고 너무 재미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영국도 홍차에 우유를 먼저 넣느냐 찻잎을 먼저 넣느냐로 싸웠거든요. 마야는 제게 서울의 전 지역을 보여주고 싶다고 했어요. 그래서 잠실의 롯데타워에 오자고 한 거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아서 도시 전부를 볼 수도 있으라고 했어요. 저는 그런 곳이 있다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는 줄을 서서 롯데타워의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내내 조금 긴장이 되었어요. 마야는 이 건물은 123층이고 높이는 555m로 한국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고 세계에서도 여섯 번째로 높은 건물이라고 알려주었어요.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우리 차례가 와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엄청난 높이의 롯데타워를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는 정말 빨랐어요. 영국에 있는 우리 집의 엘리베이터보다 빨라서 올라갈수록 귀가 먹먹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침을 꿀꺽 삼켰더니 귀가 뚫렸습니다. 마치 높은 산에 올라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꼭대기에 도착해서 엘리베이터를 내렸는데 어떤 의자가 있고 그 앞에는 서울의 모습이 스크린에 보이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영상이 꺼지고 앞에 있던 스크린이 위로 올라갔어요. 놀랍게도 햇살이 비추면서 눈앞에 서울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마치 커튼이 열리면서 창밖을 볼 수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었어요. 저 멀리 한강이 보이고 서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날씨가 맑아서 굉장히 멀리까지 잘 보였는데 너무 아름답고 멋진 모습이었어요. 서울에는 고층 아파트가 정말 많이 있었어요. 영국에는 그렇게 고층 빌딩이 많지 않아서 저에게는 굉장히 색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저 멀리에 산도 많이 보였는데 서울을 산이 감싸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모든 게 평화롭고 아름다워 보였고 저는 감탄하면서 열심히 사진을 찍었어요. 전망대의 한쪽에는 바닥이 유리로 된 곳이 있었는데 그곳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유리바닥을 바라보자 너무 높은 곳에 있다는 사실에 마치 떨어질 것 같은 느낌까지 들었어요. 마야는 자신이 사진을 찍어주겠다고 했는데 저는 겁이 났어요. 물론 안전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저는 도저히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하지만 어린 꼬마들도 아무렇지 않게 그곳을 왔다 갔다 거리자 저는 용기를 내서 그곳으로 갔어요. 마야는 제가 떨면서 유리 위로 가자 웃으면서 제 사진을 찍어주었습니다. 학교 기자로 일하면서 한국에 대해서 많이 공부했었어요. 저는 대학 졸업 후 기자가 꿈이라서 여러 가지 신문기사도 읽으면서 기사 쓰는 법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한국에 관한 기사를 보면서 인상 깊었던 제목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한강의 기적이라고 쓰여있는 제목들이었어요. 전망대 위에서 서울을 보고 있자니 왜 그런 제목을 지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의 역사를 공부하다 보니 과거 한국은 몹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50년대에 한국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 상태에서 점점 발전했고 짧은 시간 안에 이 모든 것을 이룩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바라보는 서울이 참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전망대에서 내려와서 롯데월드몰의 여러 곳을 구경했어요. 정말 멋진 곳도 많았고 예쁜 카페도 가득했어요. 영국의 유명한 요리사인 고든 램지의 햄버거를 파는 식당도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마야와 저는 즐겁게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한국 여행을 즐겼어요. 그리고 집에 가기 위해 지하로 내려오자 바로 지하철로 연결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밖은 너무 추웠는데 밖을 나가서 지하철역으로 갈 필요가 없다니 정말 편하네요. 영국에서는 지하철을 타려면 계단으로 한참 내려가야 했는데 한국은 쇼핑몰과 지하철이 연결되어 있다는 건 놀라운 일이었어요. 지하철역으로 가는데 영어로 표시가 되어 있어서 찾아가는 게 쉬웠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게다가 화장실도 곳곳에 있었어요. 한국은 정말 사람들의 편의를 생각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지하철을 타기 전에 화장실로 갔는데 화장실이 무료라는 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게다가 청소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이상한 냄새도 나지 않고 너무 깨끗했어요. 지하철로 내려가서 제가 주섬주섬 지하철 노선 도를 꺼내자 마야가 뭐 하는 거냐고 눈이 커졌어요. 저는 인터넷이 안 돼서 핸드폰은 쓸 수 없다고 하자 한국은 지하철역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있다고 했어요. 저는 말도 안 된다면서 제 핸드폰을 꺼내서 봤는데 정말 와이파이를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지하철을 타고 자리에 앉았는데 마야가 지하철에서도 와이파이가 된다는 거예요. 저는 설마 그런 게 정말 되겠냐 싶어서 핸드폰 켜고 확인했더니 또 와이파이가 뜨는 거예요. 한국은 정말 믿을 수 없게 놀라운 나라입니다.
대중교통에서 무료 와이파이라니요? 영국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었어요. 핸드폰 앱에서 노선도를 보면서 우리가 가야 하는 역을 살펴보면서 종이 노선도는 기념품으로 간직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의 지하철은 앱에 표시된 시간에 역에 도착했는데 영국이었으면 날씨가 조금만 안 좋아도 지연되는 게 일상이어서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후 며칠 동안 한국의 여러 곳을 마야와 함께 돌아다녔어요. 마야는 한국에 살면서 여행을 많이 다녔다고 말해줬어요. 원래 영국에 있을 때는 런던에서만 있었는데 한국에 와보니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고 교통비도 싸서 다른 지역에 가는 것이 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저곳 많이 여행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저도 마야랑 한국을 돌아다녀 보니 한국은 정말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어서 원하는 곳에 가는 게 너무 편했습니다. 특히 우리는 서울을 떠나 속초라는 동해에 있는 지역도 갔는데 서울에서 고속버스로 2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었어요. 아름다운 바다와 호수를 같이 볼 수 있고 설악산이라는 정말 멋진 산도 볼 수 있는 도시였습니다. 유럽에서는 너무 비싸서 맛보기 힘든 해산물도 너무 싱싱하고 가격도 쌌어요. 바닷가 주변에 예쁜 카페들도 얼마나 많은지 마야와 저는 행복해하면서 속초를 구경하고 저녁 때 서울로 돌아올 수 있었어요. 영국도 한국처럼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고 교통비가 조금만 싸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며 한국이 너무 부러웠던 한국 여행이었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메건 씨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은 가난했던 과거에 빠르게 성장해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리고 한국만의 문화를 잘 발전시키고 있습니까? 다. 지금 나이가 어린 분들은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국인인 메건 씨는 한국을 주제로 공부하면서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의 의미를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었던 뿌듯한 사연이었습니다. 에이구, 우물 안에 개구리 들어왔네. 한국이 니네보다 더 선진국이다.